오늘 읽으신 본문 예레미야 23장 23절로 40절 말씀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 듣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간단히 요약을 해보면 이 거짓 선지자들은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불같고 또 바위를 쳐서 부수는 방망이와 같다, 이렇게 비유를 하면서 이제 거짓 꿈을 백성들에게 예언하는 이런 거짓 선지자들을 벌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엄중한 말씀이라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여호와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하는 자는 중벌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23절에서 27절 말씀을 보시면 거짓 선지자들은 꿈을 통해서 계시를 받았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5절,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예, 거짓 선지자들, 참 선지자가 아니라 거짓 선지자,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가 아니라 이 거짓을 말하는 거짓 선지자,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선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그들로 하여금 잊어버리게 하는 거짓 선지자, 자신 하나님께 관심이 아니라 자신들에게 관심을 갖게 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은 내가 꿈을 꾸었다라고 하면서 거짓을 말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현혹당하는 그런 모습이들이죠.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들, 올해도 오늘날도 이 거짓 선지자들이 주위에 많이 있죠. 그죠? 예. 그들은 특별한 곳에 계신 하나님의 뜻을 자신들만이 알 수 있다고 사람들을 현혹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되고 거짓 선지자들 또 이단들 잘 분별해야 돼요. 자기 교회만 구원이 있다, 이곳에만 구원이 있고 다른 곳에는 구원이 없다라고 하면서 성도들을 유혹하고 사람들을 유혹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먼 곳에 계신 분이, 그들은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은 먼 곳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벌어지는 일을 알 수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합니다. 23절 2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하나님은 먼 데 있는 하나님이 아니고 가까운 데 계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한 하나님이시다. 누가 숨어도 온전히 숨길 수 없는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며 또 무슨 뭐 거짓 선지자들 특별하게 뭐 자신들의 뜻만을 선지자에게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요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큐티를 통해서 여러분 삶 속에서 또 사건 속에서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여러분이 듣고 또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면서 나의 욕심을 채우려고 혈안이 되어 있다면 거짓 선지자에게 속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뭐 다른 말을 하거나 특별히 이곳에서만 뭐 기적이 일어나거나 특별히 이곳에서만 하나님의 진리가 선포된다라고 제한하는 그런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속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가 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복된 이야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28절에서 32절 말씀이에요. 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거짓 선지자들이 떼로 모여서 백성 앞에서 서로 꿈꾼 일을 간교하게 말하더라도 그것은 마치 겨와 같아서 무가치하고 불에 태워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은 꾼 선지자들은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예, 거짓 선지자들은 꿈을 말할 것이고 하나님의 말을 받은 자들은 성실함으로 말할 것이다. 그러면서 거짓 꿈을 마치 하나님의 예언으로 말하는 선지자들을 겨라고 얘기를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들은 알곡과 같다. 예, 쭉정이와 알곡과 같다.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29절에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고 있고요. 그 말씀이 30절에 보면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으로 또 헛된 자만으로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벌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하더라도 성실함으로 전하는 그 말씀이 곧 알곡과 같아서 천국 곳간에 들어가 생명의 양식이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일상 속에서 늘 접할 수 있는 귀한 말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성실하게 묵상함으로써 내 삶이 알곡과 같은 삶이 되고, 할렐루야, 생명의 양식으로 삼고 알곡이 되어서 쭉정이가 되지 않고, 그죠? 말씀을 그냥 말씀 없이 신앙생활하는 것 잘못하면 쭉정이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만 출석하고 예배만 참석하는 것 잘못하면 알곡이 되지 않고 쭉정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날마다 날마다 묵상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습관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늘 있지만 참 잘 안 되는 것이 큐티의 묵상인 줄로 생각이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소그룹과 같이 이렇게 같이 해서 묵상하고 같이 이렇게 서로 체크해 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여러분이 묵상한 것들을 또 이렇게 교회 큐티인 교회 단톡방에도 올리고 이렇게 의무적으로 하고, 또 우리 보면은 그런 어떤 서로 나눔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혼자 사다 보면 그것들이 오래가지 못하기 때문에 서로 서로 나눔이 필요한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은 불과 같아서 죽정이 같은 나의 허황된 망상을 태워버리고 또 방망이 같아서 바위처럼 완고한 내 틀을 부수게 된다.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만 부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헛된 망상들, 우리 안에 있는 고집되고 어리석고 완고한 우리의 바위 같은 그런 부분들도 하나님께서 부수어 버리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 예언은 거짓 선지자가 하는 그런 사람을 미혹시키는 말뿐만 아니라 구원에 아무 유익도 없으면서 거짓과 헛된 자만만 부풀리는 것, 이것이 바로 거짓 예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욕심을 불태우고 완고한 나의 가치관을 부서뜨리는 말씀을 듣습니까? 아니면 구원에 상관없이 내 거짓과 자만만 부풀리는 꿈을 따르고 있습니까? 예, 이렇게 하고요. 마지막 33절에서 40절 말씀에는 하나님이 거짓 선지자들과 백성들에게 엄중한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33절 말씀, 33절, 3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백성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 내게 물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 무엇인가 묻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엄중한 말씀이 무엇이냐 묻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버리리라 하셨고 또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하는 선지자에게나 제사장에게나 백성에게는 내가 그 사람과 그 집안을 버리리라 하셨고 하고, 예, 엄중한 말씀이라고 왜 그 너희들이 하는 말을 왜 거기에다가 엄중한 말씀이냐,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냐, 왜 이렇게 붙이냐, 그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에다가 자꾸 자기를 합리화하는 데 쓰게 되면 그것이 바로 오늘 33절에서 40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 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기를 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올바른 방법을 알려주시는데 그것은 이웃과 형제와 함께 하나님이 무엇이라 응답하고 말씀하셨는지를 물으면서 나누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5절 말씀, 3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서로 이웃과 형제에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응답하셨으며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셨느냐 하고, 서로 서로에게 이웃과 형제와 함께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셨는가 응답하고 말씀하셨는지 서로 간증하고 또 서로 묻고 또 소그룹에 나누고 이렇게 하는, 혼자서만 한다, 혼자서만 결정하고 혼자서 기도하고 혼자서 결정하고 혼자서 진행하는 것이 참으로 어렵다는 것입니다. 저도 교회 일을 묻고 할 때 우리 성도들과 함께 또 나누고 이렇게 하고, 여러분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도하고 또 공동체의 의견도 묻고 이렇게 하면서 나가는 것, 그것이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한 사람에게만 임하지 않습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공동체와 나누는 그곳에 있다. 이것이 바로 내가 공동체를 떠나지 말아야 할 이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응답받고 스스로 결정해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동체와 함께 기도하고 함께 논의하며 나가는 것 참으로 중요한 것임을 믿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변에 좋은 친구들이 있는 것 중요하지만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묻고 살아가는 것. 세상의 공동체는요, 내 어려움을 묻고 내 것을 물을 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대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것대로 따라가다가는 그것들은 잘못된 방법이고 망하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소그룹이 있는 것, 그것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고, 또 그 소그룹 속에서도요, 전체가 다 말씀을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우리 소그룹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내년 올해도 올해 맞지만 내년에도 우리가 전부 다 큐티책을 구입해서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이제는 우리의 습관이 되어서 매일 말씀을 함께하고 말씀과 동행하는 우리 성도들, 또 우리 소그룹이 말씀을 묵상하며 서로 나누는 그런 은혜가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안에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최계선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저는 직장 생활을 하며 한 남자와 교제하다가 혼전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있었지만 원하지 않는 때에 한 임신이기에 죄의식도 없이 낙태를 했습니다. 아직 결혼할 준비도 안 되었는데 아이를 낳을 수 없지 하며 합리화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저는 그와 결혼했습니다. 교회 다니지 않아 걱정되었지만 결혼하면 교회 다니겠다는 그의 말만 믿고 덜컥 결혼한 것입니다. 그러나 결혼 후 남편은 23년간 세상에 빠져 방탕하게 살았습니다. 가정이 지옥으로 변해가는 줄도 몰랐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외도한 사실이 드러나자 날마다 제게 이혼을 부르짖었습니다. 오직 행복하기만 바라며 결혼했던 저는 숨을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무렵 저는 가정 회복을 힘쓰는 공동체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 양육을 받으면서 남편을 내 힘과 열심으로는 바꿀 수 없구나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죄의식 없이 혼전 임신과 낙태를 하고 불신 결혼을 한 죄가 깨달아졌습니다. 사실 저는 중학생 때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여호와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말씀을 제대로 듣지도 알지도 믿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거짓 선지자와 같은 저의 욕망과 생각에 이끌려 악한 죄를 합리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세 차례나 내가 치리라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애끓는 마음이 이제야 헤아려집니다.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을 짐으로 여기고 부담스러워하며 듣기 싫어서 외면했던 저의 간교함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이 불과 방망이 같은 말씀으로 제 안에 거짓 선지자인 욕심과 내 생각을 태우시고 부스러뜨리시기를 원합니다. 쭉정이같이 허황된 생각을 마음에서 몰아내도록 날마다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겠습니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알곡과 같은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적용하기, 내 욕심에 속지 않도록 공동체 지체들에게 제 생각을 나누고 의견을 묻겠습니다. 심심하다고 TV나 SNS 동영상을 무분별하게 보지 않고 성경 말씀을 읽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잊게 하는 거짓 예언을 분별할 수 있게 하시고 말씀으로 내 안에 욕심을 태우게 하시고 교만의 틀을 부스러뜨려 주셔서 나의 거짓과 자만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망령되이 사용하지 않게 하시고 공동체와 묻고 나누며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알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내 안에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하며 내 안에 욕심과 내 생각을 태우시고 태우고 부스러뜨리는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늘 말씀을 묵상하는 공동체와 함께 있게 하시고 우리가 공동체를 떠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하나님 우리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말씀을 좇아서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